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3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어제 오늘 주가는 이번 주 내내 언론에서 나왔던 연준 파월 의장하고 옐런 장관이 미국 증시 고평가되어 있다는 발언 때문에 조금 주춤한 모습이었습니다. 더욱이 나스닥 소형주들은 갈피를 못 잡고 계속 하락 중에 있고요. 주식시장에서 항상 반복되어 왔던 진리, 고변동성 장에는 소형주를 먼저 팔고 나가고요. 만약 내가 사는 곳에 홍수나 지진 이런 자연재해가 나왔다면 그럼 어떻게 하나요? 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들고 나가겠죠. 그런데 어제 다이소에서 산 몇천 원짜리 들고 나가진 않습니다. 이번에 소형주, 잡주들이 먼저 정리되고 테슬라, 애플은 기관들이 어느 정도 비중은 축소하겠지만 계속 가져가는 거고요. 리스크 대비해서 어느 정도만 비중 조절하는 거지, 워렌 버핏 보면 애플을 팔아도 조금 팔고 다 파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개인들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기관 투자자들만 지금 같은 고변동성장에서 당연히 자산구조 rebalancing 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테슬라, 애플 장 시작하고 조금 주춤한 거는 있었지만 이제 나올 만한 악재들은 다 나왔고 기관 투자자들도 슬슬 1분기 어닝 준비를 하는 겁니다. 하락장에서 보면 기관 투자자들 정말 공포 분위기, 테슬라로 보면 부정적인 뉴스 엄청나게 월가에서 만들어내면서 공포를 조성하고요. 그런데 지금 이제 3월 말입니다. 테슬라 상승장에서는 다들 1년 이상 존버할 거다, 나는 5년, 나는 10년, 평생 이렇게 말을 하지만 하락장에서 보면 알게 모르게 테슬라를 전량 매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매번 하락장 똑같은 레파토리고요. 저는 네이버 카페도 그렇고 온라인에서 10년 이상 활동하다 보니까 아, 딱 이 시점에서는 어떤 이야기 나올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 같은 해외 주식 5년 이상 해보신 분이라면 다들 잘 아실 듯 합니다. 매번 하락장에서 걱정되는 것은 주린이 분들이고요. 지금 40대 이상이나 한국 주식, 해외 주식을 5년 이상 해보신 분이라면 제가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20, 30대 영끌에서 투자했는데 지금 손해본다고 너무 많이 걱정하는 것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한번 겪어보고 지속적으로 존버해보면 다 추억이고 경험이죠. 가장 어려운 시절을 돌이켜보면 스스로를 정말 많이 성장시켜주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댓글 읽어보면 이제 테슬라 끝인가요? 이런 이야기도 하시는데 아직 기가베를린 지어지지도 않았습니다. 테슬라는 4차 산업 분야에서 이제 시작하는 산업이고 테슬라가 가장 대표 대장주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가 13%, 나머지는 일론 머스크하고 기관 투자자들이고요. 테슬라가 작년에 S&P 편입한 순간 글로벌은 테슬라가 4차 산업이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가 되고, 기관들이 600달러대에 테슬라를 구입했기 때문에 그 이상은 충분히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스닥이 떨어져도 애플이나 아마존 이런 오를 기업들은 계속해서 오르는 거고요. 소형주들이나 크게 떨어져서 나스닥 전체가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입니다. 여기 탐욕 공포지수도 오늘 35 나오지만 우리들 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체 투자자들이 지금 시장에 대해서 공포감을 가지고 있고요. 주가 하락하는 데는 누가 와서 말려도 진정이 안 됩니다. 특히나 하락장에서는 조그마한 부정적인 뉴스에도 엄청 민감하게 반응하고요. 이게 뭐 누구의 잘못도 아니죠. 인간의 본성이고요. 기분 좋을 때 누가 잔소리하는 것보다 기분 나쁠 때 잔소리하는 게 더 힘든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경투TV 시청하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무엇이 핵심인지 봐야 되고요. 정말 경기가 안 좋고 투자한 기업의 펀더멘털이 흔들린다, 이 기업의 미래는 힘들 것 같다, 이렇게 하면 매도하는 것이지만 테슬라 같이 이제 시작하는 기업을 매도한다는 것은 주식 투자가 아닙니다. 단기 차익을 노린 것 뿐이고요. 어제 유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수에즈 운하가 문제가 생기면서 중동, 중국에서 유럽으로 가는 컨테이너 무역선들하고 유조선들이 발이 묶인 거고요. 하루에만 손해가 6,800만 원이고 유가뿐만 아니라 물류비, 원자재 가격도 같이 오르고 있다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테슬라한테는 테슬라 모델3가 중국에서 수에즈 운하 통해서 유럽으로 가는데 약간의 지장이 있고요. 그런데 수에즈 운하 말고 아프리카 희망봉을 통해서 이동해도 되기 때문에 오늘 유가를 보면 조금 안정된 모습입니다. 수에즈 운하 정상화된 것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단기에 운송하는데 시간이나 기름값이 조금 더 든다 뿐이지 장기로 계속 이럴 거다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그런데 시장이 불안하니까 이런 조그만 부정적인 뉴스도 사람들은 해석을 크게 하죠. 오늘 미국에서 신규 실업수당 지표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있고 나서부터 최저점이 68만 4천 건이고요. 지난주에 77만 건으로 대폭 늘어나서 이번에 더 오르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도 있었지만 역시나 코로나 백신 접종자 수 증가하고 점차 경제는 정상화되어 가는 것을 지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 3월 18일에 실업수당 증가한 것은 바이든이 1.9 trillion 부양책 사인하고 실업수당 지급일이 9월 초까지 연장되면서 발생한 일시적인 문제였고요. 그런데 실업수당 받아서 집에 쉬는 것보다 일하면서 경력을 유지해야지 개인하고 지속적인 미국 경기에도 유리한 거죠. 그래도 코로나 이전 단계로 들어서려면 아직 10에서 20K 정도는 신규 실업수당이 내려가야 하니까 5월에서 6월 정도면 대폭 하락해 있을지 않을까 미국 정부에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파월 의장이 나와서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했지만 결국에는 시장이 정상으로 돌아와야지 주식에도 좋은 거라고 얘기했고요. 우리가 단기에 주식시장이 uncontact한 환경에서 컨택한 환경으로 돌아오니까 시장이 새로운 환경 적응한다고 주가가 요동치는 거지, 결국에는 주식시장에도 정말 긍정적인 것이 시장 경제는 항상 원상복귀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밖으로 나오고 디즈니, 플로리다 비치도 가고 이렇게 해야지 미국, 유럽에서도 테슬라 많이 팔리는 거고요. 코로나가 더 장기화되면 오히려 전체적인 경제에는 부정적입니다. 파월 의장 오늘 등판을 끝으로 이제는 뜸하게 나올 듯 하고요. 이번 주 내내 파월 옐런 나서 주식시장 많이 힘들게 했죠. 오늘 파월 의장은 NPR하고 인터뷰하면서 경제 진전이 이루어지면 양적 완화 점차 축소하겠다, 지속적인 지원은 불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특히 1200억 불 채권 매입을 경제 상황에 맞추어서 조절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인터뷰에서 말하는 핵심은 채권 매입은 코로나 위기에 사용했던 비상도구였고 경제가 완전히 회복되면 채권 매입을 철회하겠다 말했고요. 주식시장한테는 좋은 이야기는 아닌데 파월이나 옐런이 매번 나오면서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시장은 어느 정도 적응하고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요즘 보면 테슬라, 일런머스크에 분노한 투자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2월에 테슬라가 1.5 billion 비트코인 구매했다. 또 이번에 정말로 비트코인으로 테슬라를 구매하게 했다. 이렇게 하니까 화난 투자자들은 왜 변동성이 높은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모험을 하는가, 일론 머스크 비트코인하고 어떤 커넥션 있는 거 아닌가, 이러면서 분노한 투자자들이 정말 많고요. 그런데 이렇게 분노한 투자자들을 보면 대부분 2017년에 비트코인 가상화폐 대폭락을 한 번씩 경험해 보았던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코인 가격 또 엄청 떨어질까봐 불안불안한 거죠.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여론입니다. 개인 투자자들 테슬라로 다시 돌아오게 만들겠다 하는 거고요. 주변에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답이 나오고요. 이번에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차량 구매 가능하게 됐다고 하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하는 이야기가 그냥 현금으로 테슬라 차량 사고 비트코인은 계속 가격 오르는 자산인데 왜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사냐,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더욱이 오늘 뉴스도 떴지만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면 비트코인이라는 금융자산을 팔고 다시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는 거라서 세금이 차량 가격의 20%나 더 나오는 거고요. 레딧 커뮤니티 미국, 인도 투자자들의 테슬라에 관한 여론을 보면 확실히 지난번 테슬라 500달러까지 빠졌을 때보다는 여기 빨간색 부분이 많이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초록색 긍정적인 부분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비트코인 서포트 해줘도 비트코인 가격은 더 이상 크게 오르진 않죠. 61,000달러 고점 찍었다가 5만 불 초반까지 요즘 떨어졌고요. 이번 주에 파월 의장이 비트코인은 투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파는 사람들 더 많아졌고요.
테슬라 같은 4차 산업은 정말 여론이 중요합니다. 아이폰도 보면 초창기에 제품이 좋은 것도 있지만 사용자들이 아이폰보다도 스티브 잡스를 보고 아이폰을 구매한 경우가 더 많죠. 이번 1.9 trillion 부양책하고 1,400불 재난지원금으로 미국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것이 비트코인 가상화폐고요. 1년 이렇게 미국 여론을 보호해주고 있다, 개인 편이다, 이런 생각을 강하게 만듭니다. 그래야지 오늘같이 다시 테슬라로 자금이 들어오는 거고요. 테슬라 주가가 더 오르려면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씩 비싼 가격에 테슬라를 계속 매입해야 됩니다. 그리고 코인 가격이 떨어질수록 결국에는 그 투자금들이 테슬라 4차 산업 나스닥주로 돌아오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하는 비트코인 영상을 어제 정말 자세히 분석해 놓았으니까 어제 영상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